좋아요. 구독. 꼬야랑 직업탐험 바쁘다 바빠. 친구들 안녕. 지니예요. 친구들 오늘 지니를 엄청 엄청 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다 그래서 지니가 만나러 왔는데 어딨지?
깜짝이야!
지니 보고 싶은 거 맞아? 화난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꼬야야. 방금 전에 아주 친절하고 다정하게 지니에게 안녕이라고 말한 거거든. 그런데 오늘 지니 동물원에서 할 일은 도대체 뭐지? 오늘의 직업은 바로바로 동물원 탐험 가이드. 동물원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동물 친구들을 재밌게 소개하는 일이지. 우와, 정말 재밌겠다.
우와, 깜짝이야!
지니, 멋진 탐험가가 되려면 동물 친구들을 많이 알고 있어야 하는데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습니다.
좋아요. 그럼 있다 없다 퀴즈 한번 맞춰볼게요. 자, 이게 뭘까요?
코끼리야.
코끼리 똥입니다. 그럼 코끼리 똥으로 튼튼한 종이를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코끼리 똥으로 종이를?
없다.
땡!
우와!
이게 코끼리 똥으로 만든 종이에요.
우와!
이게 코끼리 똥으로 만든 종이라고요? 오, 냄새가 안 나네.
지니 안 되겠어요. 우리 동물 친구들의 더 공부를 해야겠어요.
응?
자, 동물 친구들 만나러 바로 이동하겠어요.
응? 가요?
자, 이쪽으로 갈게요.
어디요?
바로 가요. 바로 가요.
갈게요.
이쪽으로 올게요. 여기 계단 앞에 설게요.
네, 네, 타겠습니다.
자, 여기 편한 데 타시면 돼요. 자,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우와!
네, 좋아요. 문 닫을게요. 하나, 둘, 셋, 쾅!
우와, 창문이 없네.
네, 창문이 없어요. 우리 그러면 처음 만날 동물이 누군지 앞을 보면서 기린도 있고 얼룩말도 있고
기린이다. 정령이 안녕.
이 친구는 남자친구.
먹어. 아이 잘한다.
하드키.
야야야야야야, 침을 침.
침이 엄청 끈적끈적하죠?
아, 침!
이 친구가 침을 좀 많이 흘려요.
낙타요.
낙타예요. 맞아요. 등을 보면은 봉이 몇 개 있어요?
두 개요.
두 개 있어서 쌍봉 낙타입니다.
봉이 두 개면 쌍봉 낙타, 한 개면 단봉 낙타라고 해요.
친구의 이름은 밀레봉이라는 여자친구예요.
안녕. 지니 안녕. 밀레봉 안녕.
야, 한 번 더.
냠냠냠냠 아주 잘 먹는군.
야, 밥 먹을 때 보면 신기한 게 있어요. 입술 봐봐요, 입술.
우와, 갈라져 있어요.
네, 두 갈래로 갈라지죠. 그래서 사람 손가락 쓰듯이 땅에 떨어진 음식도 잘 주워 먹을 수 있습니다.
왜요?
입술로.
아,
얌.
세상에나. 냠냠냠냠냠냠냠.
몇 살처럼 보여요?
5살이요.
19살이요. 자,
야, 내가 나이 더 많아.
오른쪽 나무 위에 누가 있게요?
오, 치타!
치타랑 코뿔소랑 몸무게가 크게는 500배.
500배요?
치타는 50kg고 코뿔소는 2톤이 넘어갑니다.
500배?
그래서 우리 치타가 싸워서 코뿔소를 못 이기니까 그렇게 얌전히 고양이처럼 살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왼쪽을 보면 이번엔 굉장히 멋진 뿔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다가옵니다. 이 친구는 똘똘이라는 남자친구예요.
우와! 우와! 우와!
왜 똘똘일까요?
똘똘해서요.
똘똘해서 똘똘입니다. 4살 됐어요. 자, 이 친구는 당근 좋아합니다.
안녕.
우리 지니도 당근 좋아해요?
당근 좋아하자, 지니. 일로 와봐.
똘똘이 불러볼까요? 똘똘아.
똘똘아. 당근 좋아?
밥 먹을 때 보면은 눈이 신기하게 생겼어요. 가로로 일자예요. 그래서 시야가 엄청 넓습니다. 고개 돌리면 자기 엉덩이 빼고 다 볼 수가 있어요.
우와!
우리 똘똘이 잘 기억하고 있어요. 우리 지니가 탐험 가이드가 되면 만날 수 있는 친구예요.
똘똘아, 탐험 가이드가 돼서 다시 만나자. 친구들, 지니 잘할 수 있겠죠?
자, 우리 그러면 미션이 있습니다. 짠!
미션 첫 번째, 바바리 양 똘똘이에게 인사받기. 두 번째, 관람객들과 기린에게 먹이주기. 과연 지니는 미션도 성공하고 탐험 가이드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 안녕, 반가워요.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환영합니다. 네, 어서오세요. 오늘의 특별한 탐험 대원, 진입니다. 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헤이지니의 지니 탐험대장입니다.
네, 진이 오늘 탐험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만나볼 동물. 얼굴만 딱 봐도 되게 똘똘하게 생겼죠? 저 친구 이름이 똘똘이에요. 진이, 우리 똘똘이에게 인사받는 미션이 있었죠?
네, 맞습니다. 지니가 오늘 똘똘이랑 같이 인사를 하고 인사를 받아볼 건데요. 똘똘아, 똘똘이 안녕. 똘똘아, 똘똘이 안녕. 똘똘이 완전 좋아.
우와, 우리 친구들 만나서 똘똘이가 기분이 너무너무 좋대요. 자, 우리 똘똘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 우와.
자, 지니 미션 성공! 박수 쳐주세요. 와! 배로 변신합니다. 손잡이 꽉 잡아주세요. 물속으로 붕덩!
붕덩. 친구들, 자, 버스의 왼쪽을 보면은 우리 기린 청룡이가 있어요. 자, 코끼리가 코가 손이었다면 기린은 혀로 엄청나게 잘 받아먹고 있죠. 낼름. 혀가 굉장히 길죠. 자, 그럼 지금부터 청룡이한테 호호호 하고서 맛있는 간식을 줘보도록 할게요. 아,
낼름.
대단하죠? 네, 우리 기린에게 맛있는 간식도 줬네요. 기린 친구 만나봤습니다. 와! 지니 미션 성공! 박수 쳐주세요. 와!
동물원 탐험 가이드 미션 성공! 자, 오늘은 지니가 동물 탐험 가이드를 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우리 꼬야는 어땠어요?
완전 재밌었어요.
그러면 동물 탐험대 가이드가 되고 싶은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동물을 사랑하는 예쁜 마음과 자신 있게 말하는 멋진 용기만 있으면 누구나 동물원의 탐험 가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니와 함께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코끼리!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선 재미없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서 못하지. 못 감게 에브리바디. 바쁘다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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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감게 에브리바디. 바쁘다 바빠 바빠 바빠.
오늘 신나게 일했네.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